자, supplementary reading, The Rescue of the thirty-three Miners. 서른세 명의 광부의 구출, 구조가 되겠습니다. On the morning of August fifth, twenty ten, 이천십 년 팔월 오일 아침에, 자, on 칠레에서 자, 서른세 명의 광부들이 자, 서른세 명의 광부들이 working, 일하고 있었습니다. 작업을 하고 있었습니다. 거의 칠백육십 미터 그 지면 아래에서 일하고 있었습니다. 자, 몇몇은 loading ore into a mining vehicle. 자, 그죠? 자, 이 광석을, 자, 몇몇은 자, 이 광석을 어떻게 탄광 차량에 mining vehicle에다가 싣고 있었습니다. 자, 뭐한 채로 나머지는 자, 어디에서? 자, 대피소에서 쉬고 있으면서 with 에이비 구조. 나머지 광부들은 쉬면서. 자, 요거 우리 능동이기 때문에 현재 분사를 사용했습니다. 자, 대피소 또는 어, 뭐 refuge, 대피소에서 쉬는데 이 대피소는 어떤 곳이냐, 어떤 공간이냐? 자, carved out of rock some seven hundred meters down이니까 칠백 미터 지하에 그 암반을 깎아서 만든 공간입니다. 자, 그래서 깎인 거죠. Carved. 그래서 요거는 이제 과거 분사 형태가 나왔고, 음, 자, 그래서 load A into B 하면 A를 B에다가 싣다, 짐을 싣다의 의미가 되겠죠. 자, 그리고 요거는 뭐가 생략되어 있다? Which 시제 과거니까 was가 적절하겠네요. 자, 요렇게. 그래서 carved가 나온 거죠. 어, 자, 에이비 resting 현재 분사 기억해 주시고요. 자, carved는 과거 분사로 쓰였네요.
갑자기 자, 아주 큰 엄청난 폭발이 있었습니다. There was. 어떤 폭발이다? 자, 주어 역할하는 관계대명사. Trapped all thirty-three miners in the refuge. 이 서른세 명의 광부들을 모두 자, 대피소에 가둔, 가두는 거대한 폭발이 있었다라는 거죠. that은 주격 관계 대명사로 쓰였습니다. 음. 자, shocked. 놀라서 일부는 try to 노력했습니다. Find a way. 자, 뭐죠? 지상으로, 그러니까 지표면으로, 지면으로 돌아가는 길을 찾으려고 애썼어요. 노력했습니다. 하지만, 하지만, with rocks blocking, with A B, A가 B 한 채로 이 암석이 그들의 길을 막아버려서 막은 채로 그들의 노력은 자, 뭐죠? 물거품이 되었다. 효과가 없었다라는 거죠. 자, 놀랐기 때문에 앞에 being 생략되어 있습니다. Being shocked. Being shocked. 자, 원래대로 쓰면 우리 어떻게 쓰죠? As some were shocked. As some 몇몇은 were shocked. 자, 이렇게 되겠죠. 자, as 떼고 some 떼고 주어 똑같으니까 자, were도 being으로 생략했고 그래서 shocked만 남은 거예요. 자, 과거 분사만 남은 분사 구문이 되겠고 blocking은 능동이죠. 그래서 현재 분사를 사용했다. How was it that the miners, 자, 어떻게 자, 그 광부들이 자, 뭐죠? 자, 지하에서 살아남을 수 있었을까요? 우리 아까 전에 했던 거 그거잖아요. 그죠? How was it that? Where was it that? When was it that? 자, why was it that? 도대체 무엇인가? 그죠? 그래서 의문, 자, 이 강조 구문을 의문, 의문 형태로 바꿔준 거다. 자, 똑같기 때문에 How was it that? 도대체 어떻게 광부들이 자, 지하에서 살아남을 수 있었을까요? 자, 그래서 원래는 요거죠. How could the miner survive underground? 요 문장인데, 자, 요 문장인데 요거를 강조 구문으로 바꿔준 것이 바로 how, how was it that? 이렇게 되는 거죠.
자, they did whatever they could do. 그들이 할 수 있는 무엇이든지 했습니다. 자, 무엇이든지 했다라는 거죠. 그래서 요거는 뭐, 뭘 가리키죠? Anything that 이렇게 바꿔 쓸 수 있습니다. 무엇이든지 했다. Anything that. 그들이 할 수 있는 무엇이든지 했고, 뭐 stay calm. 자, 뭐죠? 음. 자, 또는 여기서 이제 뭐 stay calm은 진정하다 또는 차분하다, 차분히 있다라는 거니까 얘는 이제 목적으로 쓰였고요. 차분하게 있기 위해서 어, 할 수 있는 무엇이든지 했습니다. With 뭐 strong leadership이니까 어, 대처했고 또 이 강력한 리더십으로 뭐 그들을 하나로 뭉쳐주는 holding, holding 해주는. 자, holding은 이제 현재 분사로 사용된 거죠. hold, 자, 그들을 hold together 해주는 강력한 리더십과 또 어떤 믿음을 가지고서 the belief, 어떤 믿음? that 이하한 믿음이죠. 그들이 이러한 어려움에서도 살아남을 수 있다. 자, 뭘 가지고? 강한 의지를 가지고. will은 의지가 되겠죠. 강한 의지, 즉 강한 의지를 가지고 이런 이러한 어려움을 이겨낼 수 있을 거다라는 믿음과 또 그들을 한데 뭉쳐주는 강력한 리더십으로 그들이 할 수 있는 모든 것들을 했다라는 거죠. 차분하게 대처했다라는 겁니다. 어, 자, whatever 기억해 주시고요. 네, 그리고 holding은 자, relation, 아, 리더십을 꾸며주는 우리 형용사 역할하는 현재 분사로 사용되었다. 자, 그리고 강력한 리더십이 첫 번째. 두 번째는 믿음. 자, that은 동격의 접속사로 사용된 거다. 자, 그래서 뒤에는 완전한 문장이 나오겠죠. 그래서 주어, 동사, 목적어 이렇게 쓸 수 있다. 자, 강력한 리더십과 the belief는 병렬로 이어져 있고 whatever는 무엇이든지. 자, holding은 현재 분사로 사용됐습니다.
음? 자, 리더십과 holding 사이에 이것도 가능하다. 자, 주격관계대명사 비동사를 생략했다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자, 광부들은 ate their daily meal. 자, 뭐죠? 식사를, 자, 뭐, 뭐죠? One spoon of canned fish mixed with water and two cookies for each, each man. 그러니까 뭡니까? 자, 식사를 했는데, 매일매일 식사를 했는데, 한 스푼, 뭐죠? 통조림 생선 한 스푼을 먹었다라는 거죠. 자, 물과 섞어서, 자, 물에 섞은 한 숟가락의 통조림 생선을 먹었습니다. 그리고 어, 두 개의 쿠키를 먹었습니다. 자, 일 인당, each man이니까 일 인당 식사량은 이 정도였습니다. Each 다음에는 단수 명사가 나오죠. 단수 명사가 나오고, 자, 그리고 어, 그 통조림 한 스푼인데 물에 섞인 거니까 자, 섞는 게 아니죠. 그래서 요거는 과거 분사가 나왔습니다. 물에 섞인, 그래서 물에 섞은 이런 의미가 되는 거죠. Mixed 과거 분사가 나왔습니다. 자, 그래서 요거는 which was가 생략되어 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음, 여기 있죠? 뭐, which was 생략되어 있다라고 봐도 무방합니다. To keep themselves from feeling hopeless. 자, 절망감을 느끼는 것을 막기 위해서. Keep A from B 하면 A가 B 하는 것을 막다. A from B가 되겠죠. 자, 그들은 이야기하고 농담하고 뭐 checkers. 자, 뭐 여기서 뭐 장기를 두었다. 자, 이거는 crafted from pieces of thick paper니까 두꺼운 종이 조각으로 만들어진 이런 checkers, 장기를 두었다라는 거 되겠죠. 자, keep A from B, A가 B 하는 것을 막기 위해서 to는 목적. 자, 이야기하고 농담도 하고 자, 장기도 두고 이렇게. 근데 이 checkers는 만들어진 거니까 이것도 우리 과거 분사로 쓰였죠.
이거는 which was가 생략되어 있다라고 또 봐도 되겠죠? Which was가 생략되어 있다. 그래서 또 구조를 조금 보니까 표시를 하면, 자, themselves는 뭡니까? 자기 자신이니까 이제 재귀로 쓰인 거죠. 재귀. 재귀용법으로 쓰인 자, themselves. 재귀대명사입니다. 자, 그리고 요거는 feeling은 우리 동명사를 써야 되겠죠. 왜냐하면 from 전치사 다음에 동명사를 써야 됩니다. 자, talked, joked, played 전부 다 병렬로 이루어져 있고 crafted는 자, 과거 분사로 쓰였습니다. 만들어진 거니까 이렇게 해주고 동명사. 오케이. 자, 그리고 만들어진 거 마지막으로 이렇게 하겠습니다. 예. 절망을 느끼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얘기하고 농담하고 두꺼운 종이로 만들어진 장기를 두었습니다. 만들어진 게 먼저다라고 하면 과거, 과거 완료 시제가 와도 됩니다. 자, which was 또는 which had been crafted 다 가능합니다. With the days passing by, 자, with A, B, A가 B 하면서 A가 B 한 채로 뭐죠? 자, 하루하루가 지나가는 거는 우리 능동으로 보고 passing. 자, 현재 분사를 사용했습니다. 자, 여러 날이 지나면서 부정적인 생각들이 grew, 생겨났습니다. 자, 일부 광부들의 마음속에서. 자, 현재 분사 passing. On the sixteenth day, 십육 일째 되는 날, 자, 광부들은 share their last piece of fruit니까 그들의 마지막 과일 조각을 나눠 먹었습니다. 식량도 다 돼갑니다, 이제. 자, 몇몇 광부들은 자, 뭐하기? 작별의 편지를 쓰기 시작했습니다. Writing도 되고 to write도 됩니다.
In the hopes, 어떤 희망으로, that 이하한 hope, 희망을 가지고서, that은 동격의 접속사 기능. 자, rescuer, 자, 구조자들이, 구조대가 언젠가 자, 그들의 마지막 메시지를 찾을지도 모른다라는 희망으로 되겠죠. 자, one day, 언젠가는 찾을지도 모른다. That 접속사. 자, 그런데 이제 십칠 일째 되던 날, 십칠 일째 되던 날, 그러나 자, the men, 광부들은 heard a digging sound getting closer. 자, 들었습니다. Heard 지각동사, 지각동사고, 자, 땅 파는 소리죠. Digging sound가 어떻게? A가 B 하는 것을. 자, get도 되고 getting도 되죠. 자, 땅을 파는 소리가 점점 점점 가까워지는 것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hold on to, 희망을 잡, 희망의 끈을 놓지 않았습니다. 어떤 희망인데요? 구조된 될 것이다 라는 희망이죠. of가 이제 동격을 의미하고, 자, 요건 전치사기 때문에 뒤에 뭐가 나왔다? 동명사가 나왔다. 그래서 근데 구조되는 거니까 수동을 써야 되잖아요. 그래서 뭘 씁니까? being 피피라는 구조가 나오게 되었다. being 피피, 구조될 것이라는 희망의 끈을 놓지 않았습니다. 자, getting 나오고, 자, 그리고 being rescued. 자, 이것도 같이 기억하겠습니다. 십칠 일째 되던 날, 되는 날 희망의 끈을 다시 잡게 되었습니다. 자, 마침내 시월 십삼 일. 자, 언제입니까? 자, after sixty-nine frightful days. 자, 육십구 일간의 무서운 날, 무서운 날들이 지나고서 all thirty-three of the buried miner, 지하에 갇혀있던, 묻혔던, 과거 분사, 묻혀 있었던 지하에 자, 모든 서른세 명의 광부들이 were brought to the surface safely, 안전하게 지상으로 나올 수 있었습니다. All, 자, 묻혀 있었으니까 우리 과거 분사 형태 buried, be brought to, 지상으로 데려와졌다.
자, 그들은 그들의 뭐 suffering, 자, 이런 고난을 고난으로부터 자, 이겨냈습니다. Survived 했어요. With the help of 누 뭐의 도움으로? Their strong belief, 그들의 강력한 믿음이죠. 어디에서의? 오래된 속담에서의 그들의 강력한 믿음의 도움으로. When the going gets tough, 자, 뭐죠? 자, 나아가는 것이 get tough, 힘들어질 때에도 the tough get going. 자, the tough는 뭡니까? 강한 사람들은 the tough, 강한 사람들은 get going, 계속해서 나아간다. 포기하지 않는다라는 오래된 속담에서의 속담을 속담에 대한 강한 믿음을 가지고서 믿음의 도움으로 이렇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때 이제 suffering은 이제 고통을 의미하죠. 고통. 고통을 의미한다. 그리고 get tough 하면 뭡니까? 여기서 get은 뭐뭐가 되다의 의미가 되겠죠. 자, 나아가는 게 힘들게 되다가 의미가 되는 거죠. 그래서 get 다음에 요거 tough라는 형용사가 와야 된다라는 거죠. 뭐뭐가 되다, become 형용사처럼. 자, 그리고 the tough는 the 플러스 형용사니까 tough people. 자, 강한 사람들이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Get going은 계속해서 나아가다. 자, 나아가는 게 힘들어져도, 즉 상황이 어려워져도 강한 사람들은 계속해서 나아간다라는 이런 오래된 속담에 속담에 서 속담을 강력하게 믿는 것의 도움으로 그들의 고통을 이겨냈다라는 거죠.